충북 기업들이 라스베가스 소비재 전시회에 참가해 이천이백만 달러의 상담 실적과 이백오십만 달러의 수출 계약 실적을 거뒀습니다. 충청북도에 따르면 도내 열 개 기업이 지난달 삼십 일부터 이달 이 일까지 라스베가스 소비재 전시회에 참가했습니다. 참가한 업체는 주식회사 비앤디 생활건강, 주식회사 카멜, 주식회사 아이엔에스, 미스플러스, 솔로몬 글로벌 비즈 등입니다. 충청북도 관계자는 내년에도 전시회에 참가해 도내 수출 기업들의 북미 지역 마케팅 활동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올가을 충주에서 열리는 제구십팔 회 전국체육대회와 제삼십칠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에 참여할 자원봉사자 모집이 마감됐습니다. 충주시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자를 모집한 결과 천이백이십구 명 모집에 천오백 명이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모집에 충주시 자원봉사센터 소속 마흔다섯 개 자원봉사단체, 건국대학교 사백 명, 중산고등학교 백오십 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신청했습니다. 선발된 자원봉사자는 구월 십사일 충주시청에서 자원봉사자 발대식과 함께 소양교육과 현장 직무교육을 실시하고 구월 중 최종 리허설을 거쳐 전국체전에 투입됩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엑스포의 기업 참여 신청이 급증해 충청북도가 규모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엘지와 아모레퍼시픽, 한국화장품 등 대기업이 포함된 업계의 참여 신청이 늘어 백팔십여 개 기업을 수용하는 기업관과 마켓관이 이미 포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는 오는 구월 십이일부터 닷새 동안 케이티엑스 오송역 일원에서 열립니다. 청주 두꺼비마을신문 청소년 기자단은 이시종 지사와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청소년 기자단은 이시종 지사와의 인터뷰에서 새 정부가 충북에 끼칠 영향, 충북의 문화예술 활성화 방안, 청소년 시책 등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특히 이렇게 어렵고 힘든 도지사라는 직업을 선택했냐는 질문에 어렵고 힘든 일은 성취했을 때의 보람과 기쁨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지사는 청소년 기자단의 질문 하나하나에 성의껏 답변을 이어갔으며 인터뷰 후 사진 촬영도 진행됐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청북도가 제이십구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전국 시도대학 롤러 경기대회에서 육 연패를 달성했습니다. 전남 나주에서 열린 대회에서 서원고 정병희와 한국호텔관광부 강수진, 솔밭중 이예림 등 충북의 국가대표 유망주 삼총사가 금메달 여덟 개를 합작하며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제십삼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 국내외 영화인들이 대거 참석합니다. 오는 십 일 저녁 일곱 시 제천 청풍호반에서 영화배우 이하늬, 정상훈의 사회로 진행되는 개막식에는 개막작 장고를 감독한 에티엔 코마를 비롯한 해외 게스트와 국내 유명 감독들이 참석합니다. 또 홍보대사 배우 한지민을 비롯해 공효진, 권율, 손담비, 이지아 등 국내 배우와 가수 이십여 명도 레드카펫을 밟을 예정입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청주 경유 요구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청주남이 분기유치위원회는 청주 성안길에서 국가재정 사업으로 전환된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청주 경유를 요구하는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국가재정 사업으로 추진되는 만큼 국토균형 발전과 지역 형평성을 고려해 청주를 거쳐 동세종으로 연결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달 폭우로 큰 피해를 본 청주와 괴산이 올해 을지연습 훈련에서 제외됩니다. 충청북도는 오는 이십일 일부터 나흘 동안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을지연습이 진행되지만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청주시와 괴산군은 제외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해 복구 작업을 총괄하는 충청북도와 특별 재난지역은 아니지만 피해를 본 보은과 증평, 진천도 수해 복구 작업을 위해 연습 규모가 대폭 축소됩니다. 청주 고인쇄박물관이 어린이 직지 문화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에서 육 학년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번 프로그램은 활자 만들기와 인쇄 체험, 전통 염색, 직지신문 만들기 등이 진행됩니다. 프로그램은 다음 달 십오 일부터 십이 주 동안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간씩 무료로 진행되며 희망자는 오는 십 일부터 청주지역 사회교육협의회에 신청하면 됩니다.
이천십칠 년 제구십팔 회 전국체육대회, 제삼십칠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대한민국 중심고을 충주를 중심으로 충청북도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천십칠 제천국제 한방바이오산업 엑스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계적인 한방 바이오 산업의 중심, 충청북도 제천에서 펼쳐질 이천십칠 제천 국제 한방 바이오 산업 엑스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